유미 간대.
이미 간대?
응, 그냥 유미야 가자. 그러니까 아, 괜찮은데. 그러니까 아, 저거 진짜 뭐 맛있는 거 같던데? 그러니까 가자. 그러니까 그래? 알았어. <laughs> 이러던데?
뭐야, 우리 없을 때 한국말로 해?
아, 그럼 얼마나 잘하는 걸. 얼마나 잘할게요. <laughs>
아니, 이제 잠깐 어? 저 숙면을 취하더니 조금 텐션이 다시 올라갔네?
아이, 그럼 원래 텐션은 숙면이지.
그 얼른 준비하고 가자.
알았어. 갈게. 안녕.
Em, em nói là không đi mà.
Cai mới kêu lên là đi đi, không đi sẽ hối hận.
Trời ơi, anh nói thì không đi mà Sky nói thì đi hả?
Tất nhiên. Chị em người ta mà.
Em thích cua không?
Ừ, cái này ngọt, ăn thử không?
Ừ. Ừ.
Ừ. Ngon nè.
Ừ.
<laughs> Ê, tại sao?
<laughs>
Cái gì vậy?
Không, không có gì.
Anh thay đồ đi.
Ừ.
Đi đi.
Ừ, món này đẹp quá ha. 위험이.
Yumi, Boy ti vi.
갑시다. 그거 신고 가게?
야.
발 안 시려울까?
응.
가자.
난 패션 리더니까.
음.
오빠 여기 미끄러워, 조심해. Thank you.
닫는다. 닫는다. <laughs>
잘 알아, 유미 다 알아. 피해.
가자.
뭐, 뭐 치고 가는 거야, 우리?
떡갈비집.
떡갈비?
어.
아까 한옥마을에 되게 많던데.
어, 많더라고.
음.
그쪽 어디일 것 같아.
갑시다.
갑니다요.
예.
갑시다. 떡갈비 먹으러. 오케이. 와, 고드름 엄청 크다. 형, 이거 따줄 수 있어요?
못 따주지.
와.
내가 죽을 수도 있으니까.
아니, 아니.
오, bữa như này nè. 오빠 조심해.
오. 와.
전사의 검 같아.
<laughs>
전사의 검 조심 조심. <laughs>
오, 차고.
그리고 손에 동상만 남았다. <laughs> 그리고 그는 떠났다.
아무도 안 잡아보는 걸 왜 따라 그런 거야 나한테? 어?
유미.
어우, 랄랑?
어,
와, 한번 줘봐, 형.
어, 어, 어.
와우.
전사의 검.
싱싱싱싱.
해보고 싶었구나.
예.
어?
사람이 하나도 안 돌아다니는 걸로 봐서 식당에 한 구십팔 퍼센트쯤은 닫았을 것 같아. 어떻게 생각해?
그러면 좀 열었을 만한 데로 갈까?
그게 여기야.
이게 진짜.
아까 우리 왔던 카페네 여기. 어? <laughs> 아니, 아, 아니 대답도 안 해줘. 그렇게 간다고 다들? <laughs> 하늘이 끝까지 대답도 안 해주고 가네. 꽃단집 수제 떡갈비. 수제 떡갈비입니다.
오, 맛있겠다.
어, 비빔밥도 있네.
어, 나 비빔밥 먹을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식사 되나요?
네, 저희 아홉 시까지예요.
아홉 시 지금 몇 시지?
지금 몇 시지?
이십칠 분.
아,
넉넉히 드실 거면 네, 금방 나와요.
네네네. 아, 네네네.
예. 아, 비빔밥 먹을래.
그러니까 추가 메뉴로 넌 비빔밥 시키고 떡갈비 한 상 차림 삼 인하고.
응. 어, 전통 비빔밥 먹어봐야겠다. 육회 비빔밥도 맛있겠다.
그러겠네. 아까 육회가 그 정도 나온다 그러면?
오, 육회 맛있었어.
근데 추워서 날것보다는 그냥 전주 비빔밥 먹어.
추우니까 날걸 먹어야지.
까만,
이야.
와.
여,
한상 차림 하나 하고 떡갈비 단품 하나 하고 전통 비빔밥 하나. 이렇게.
그럼 한상 차림에 저- 어떤 걸 말씀? 한상 차림 플러스 어떤 걸 말씀을 설명을 해주셔야 돼요.
아, 그런 거네. 뭐야?
맛있어요, 호박죽.
음, 달다.
호박죽이니까.
음, 음,
맛있어?
음. 절도 있어.
어이, 내 거야?
뭐야? 니 거?
호박죽!
호박죽? 음, 니 거? 너무, 너무 기대되는데, 나? 아, 기대하고 먹으면 안 되나요?
아, 네.
아, 그래요?
<laughs> 기대 없이 먹어야 더 맛있어요.
네, 맞아요.
그럼 환불하겠습니다.
<laughs>
여기가 떡갈비 넘버원 아닌가요?
여기가요?
네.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
<laughs> 솔직, 솔직.
아, 솔직해야죠, 이런 거는.
모든 손님한테 이렇게 솔직하게.
아, 그래야죠. 전통 비빔밥 어디로 드릴까요?
네, 그냥 여기 같이 주세요.
어, 예.
감사합니다.
아, 이게 사이즈가 작네?
오! 비주얼 봐.
그러네.
아, 아닌가?
전통, 아, 육회 비빔밥
아, 아, 이, 아, 다 그쪽 주시면 돼요.
어, 제, 저 주세요.
이쪽으로 드려요?
와우.
오, 육회비빔밥 두 개 했어요? 우리 전통 두 개 했어요?
육회 두 개.
전통 두 개.
아, 아니네.
육회 두 개?
전통 두 개.
전통 두 개, 육회 하나.
어, 나 육회 하나 전통 두 개 찍었는데 왜 그랬지?
괜찮아, 괜찮아요.
어,
네, 괜찮아요.
괜찮아요.
상관없어요.
이제 맛있으면 됐어요.
상관없어요.
네.
죄송해요.
예, 맛있으면 괜찮아.
어, 분명 찍었는데?
맛있겠죠?
어, 제가 육회 하나 비빔 두 개 찍었는데 이모가 잘못 주신 것 같아요.
네,
음,
아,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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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으면 돼요. 맛있게 먹을게요.
괜찮아요.
아, 이천 원 더 비싼 거 받았어요.
<laughs>
아, 막걸리 잔 두 개 달라고 하셔서
와우, 막걸리.
네.
네.
그리고 콜라 하나 추가하신 거예요?
예, 감사합니다.
떡갈비는 잘라드릴까요?
어, 네,
네,
오,
부탁드려요.
잘라주세요. 네, 부탁드려요.
너무 하는구만.
미역국이
우와.
어, 육, 육즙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이게 쪄서 나온
와.
어, 살아있어?
거라서.
와, 살아있어. 와, 방금 피 나왔어요, 방금.
살아있는 거 아니야?
Em, em có biết uống cái này không?
응? Dạ không.
Cái này rượu gạo.
그 유튜브 찍으신 거 맞죠? 네, 두, 저, 네, 봤어요.
네네, 맞아. 맞아.
저
아, 저 아세요?
오, 아 진짜요?
네, 저 그거 되게 좋아해요.
아 진짜요?
아, 진짜?
기부하신 것도 봤어요.
어, 진짜.
네, 네.
와, 어떻게 하셨지? 이거 휴대폰 들고 하는데?
저 좀 이따 사인 한 번만 해주세요. <laughs>
그래요. 몰래 찍고 가려고 휴대폰 들고 왔는데.
아, 진짜요? 아, 근데 티났어요.
그래요?
티났어요.
네, 아니, 진짜 이쁘셔갖고 제가
아,
어, 어,
볼
스카이?
감사합니다.
때마다
아,
어머, 감사합니다.
스타일이며 네일 아트며 진짜, 네, 진짜 이쁘셔갖고 저
네일 아트미요. <laughs> 아니, 선생님 더 예쁘신데요.
네일 아트며
되게 그 진짜 자주 보거든요.
스타일하며.
어.
길거리 음식 진짜 한번 먹어보고 싶어요.
아 진짜요?
아,
아,
놀러 오세요. 맛있었어요.
네.
그 그렇게 재밌게 혹시 보셨으면 구독은 아, 하셨죠?
아, 했죠, 당연히. 저 맨날 봐요.
아, 감사합니다.
진짜 봐요, 근데.
그럼 오늘 오늘 올린 영상은 어떤 거예요?
오늘 올린 영상이요? 아, 오늘 오늘 못 봐서 핸드폰 못 봐서.
네, 오늘 올린 영상. 아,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음, 맛있겠다. 한번 먹어도 될까?
어 먹자 먹자.
먹어, 먹어, 먹어.
와, 잘
먹어.
오,
편하게, 편하게.
먹겠습니다.
아, 어때?
와, 그래, 역시 전주는
맛있어? 먹어?
아, 예.
떡갈비지.
내가 먹어보지.
먹어봐.
아, 진짜야.
도시락 반찬 정도만 나지 않아?
아니야, 진짜. 이건 사, 약간 이거.
오,
맛있어? 그래? 그 정도야?
오, 오.
와, 와,
아,
이게 떡갈비구나.
와.
음, 잘게 치네, 잘게 쳐.
그래, 이게 떡갈비다. 음.
음,
오,
아까 육즙 빵빵한 거 맞지?
음, 음. 유미야, 응? 아, 이 떡갈비에는 막걸리인데.
음, 맛있다.
스카이?
음, 음.
<laughs> 안 줘, 너는. 비빔밥.
비빔밥?
음, 전주 nổi tiếng cái này.
음.
응?
음. 아주 잘해.
뭐,
베트남어를 잘해.
어, 이미 숟가락. 난 밥 대신에 막걸리. 반갑습니다.
전주 막걸리 어때요?
장수 막걸리하고 큰 차이 없는, 솔직히 생각보다 조금 밋밋해.
음, 음, ngon quá à.
엉콩.
음,
내 오디오 뺏어가기네.
<laughs>
아, 맛있다.
음, 진짜 맛있다.
음, 진짜 맛있나 본데?
그러니까요.
깜짝 놀란 거 같은데?
<laughs>
이거는 뭐야? 이건 그냥이야?
예, 그냥
음, 육회가 좀 더 맛있어 보이긴 하네.
난 비볐지롱. 나도 한 입. 이거지.
전주 왔는데 비빔밥은 한번 먹어서 다행이네.
그러니까.
음, 맛있다.
맛있어?
음, 맛있다.
음.
유미는 맛있다. 부인은 맛있어.
아, 맛있어.
먹어봐.
잘 왔네.
저도요?
진짜 맛있어. Thank you. 자체도 내가 여기다가 따뜻하게 데웠어.
오, 딱 좋아.
음. 김밥 진짜 맛있네.
음.
어.
저 소리 같이 같이 마시는 걸로 알아줘? <laughs>
아, 근데 맛있다. 막걸리 오랜만에 마시는 거야.
Ngon ha.
음. Có thịt nhiều ngon.
아니 근데 유미 그 나오기 전에 배 안 고프다고.
오늘
Mà lúc nãy nói là em không đói mà. <laughs> 배불러.
배불러요.
배불러.
Không lẽ giờ em đi rồi em nhìn mọi người ăn sao?
음.
Làm sao mà có thể cưỡng lại được?
맛있다.
음.
브이아이야?
천천히 드세요.
우리 먼저 가 있을게.
아, 얼른 가자.
천천히 먹어봐.
천천히 드세요, 형.
Bye.
<laughs> 형 왜 천천히 드시라니까.
다 묻다.
<laughs>
배불러요. 배불러요. 똥똥해요. 똥똥해요.
뭐라 그랬니? 뚱뚱해요 그랬어?
똥똥해요.
이상한 거 좀 알려주지 마.
근데 정말 저희 생각지도 못했는데 너무 맛있게 먹고 가.
아, 엄청 맛있던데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
깜짝 놀랐어요. 너무 맛있어가지고.
아, 그래요? 저는 맨날 먹어서 질려요.
음.
맨날 먹으니까.
그래?
아니, 맛있기는 진짜 맛있어요.
음.
저희는 직접 만드는 거니까서 다 손 다 가는 거예요.
음. 아, 그래요? 아, 저는 냉동인 줄 알고 먹었는데.
냉동은 아니에요.
비비, 비비고에서 나온 건 줄 알았는데. 아, 아, 아니에요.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장난이에요.
<laughs> 농담이시.
예, 아, 너무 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옆집형 채널 구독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원래 했었어요.
아, 진짜?
네, 원래 해갖고.
아까 분명히 모르는 눈치셨는데?
예. 처음 들으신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아, 긴가 민가 했어요. 그러니까 유튜브 막 이렇게 막 하는 사람들 많잖아요. 그러니까 다 구독을 다 누르니까.
아, 아.
아, 근데 아까 나 저기서 폰 만지고 계신 거 봤는데. <laughs> 아, <laughs> 아, 네.
아, 어쨌든 너무 감사합니다. 잘 먹고 가요. 네.